네, 카카오와 네이버를 장기 투자를 마음먹고 지금까지 진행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 말씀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은 좋지 않고요. 오늘도 뭐 카카오가 4.2% 빠졌고 네이버가 3% 정도 빠졌습니다. 제가 뭐 예전에 라이브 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장기 투자에 대한 조건 중에 하나가 시가총액 상위에 해당되는 종목은 피하고, 그리고 어떤 이슈로 인해서 올라간 종목이나 그리고 정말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는 남들이 잘 모르는 종목에 투자를 하자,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고요. 거기서 네이버와 카카오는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부족함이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렸습니다. 어쨌건 결과는 안 좋게 됐어요. 제 말이 맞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상태에서 많은 분들이 네이버 카카오만 몰빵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것도 갖고 계시면서 다른 종목도 갖고 계신단 말이죠. 근데 이전에는 이 두 종목이 상당히 수익률이 좋았어요. 좋아가지고 그 상승한 것 대비 이 댐퍼 효과를 이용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샀단 말이죠. 그 전체 계좌의 밸런스를 맞췄는데 이게 이제 메인이 무너지다 보니까 다른 것들도 무너지게 되고 그런 상황입니다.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직도 그 제가 앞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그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그 조건들에 대해서 부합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과거의 네이버와 과거의 카카오, 특히 과거의 카카오를 봤을 때는 뭐 미래에 대해서 아무도 모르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두 종목이 정말로 숫자로 좀 보여줘야 됩니다. 숫자로 좀 보여주지 않는 모습이 있고요. 저는 분명히 기회가 있다고 보고 그 기회가 정말로 과거처럼 뭐 무너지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저는 긍정적인 부분이 뭐냐면은 이전에 이제 네이버와 카카오에 줬던 멀티플이 뭐 예를 들어서 15라면은 지금은 15까지는 내려가지 않을 거라고 봐요. 왜냐면 그런 기대감이 있고 눈높이가 좀 높아졌기 때문에. 그래서 그 이전에 직전 저점을 뭐 하회하거나 이런 일은 저는 없을 거라고 보지만은 대신에 전고점을 넘는다는 생각은 좀 앞으로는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바닥이 형성이 되면은 그 시점부터 반등이 나왔을 때 그 반등이 한 20%에서 30% 정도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 생길 겁니다. 그런 시점이 생겼을 때 분할 매도로 어느 정도 심리적인 흐름을 조금 연장하는 그런 방법을 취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참조해 보시고, 물론 제 돈도 아니고 여러분의 돈이고 여러분이 가슴 쓰라린 마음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? 제가 간접적으로만 알지.
이런 전반적인 내용들을 좀 비춰봤을 때 그런 방식으로 좀 취하시는 것이 어떤가 이렇게 한번 조심스럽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 NAVER, 카카오 주주분들, 또 카카오나 카카오게임즈, 카카오뱅크, 카카오페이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들어 하실 텐데 조금 힘내시고 지금은 주된 타겟입니다. 국민들이 주된 타겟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인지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